안녕하세요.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평 매매 십팔억 구천에서 이십일억, 전세 구억 이천에서 십억, 월세 일억에 삼백십만 원에서 육억 오천에 백삼십만 원, 삼십삼 평 매매 이십이억 삼천에서 이십육억, 전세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, 월세 일억에 삼백칠십만 원에서 십일억에 사십만 원, 사십오 평 매매 삼십일억 팔천에서 삼십육억, 전세 십육억에서 십구억, 월세 육억에 사백팔십만 원에서 십억에 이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십이 평 매매 구억 팔천에서 십이억 육천, 전세 사억 팔천에서 육억 이천, 월세 삼천에 백팔십만 원에서 오억 오천에 이십만 원, 이십사 평 매매 이십억에서 이십일억, 전세 십억, 월세 사억에 이백삼십만 원, 삼십삼 평 매매 이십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육억, 전세 십일억 오천에서 십오억, 월세 일억에 사백이십만 원에서 십억에 백만 원, 삼십팔 평 매매 이십칠억 오천에서 이십팔억 오천, 전세 십오억, 월세 십사억에 팔십만 원, 사십팔 평 매매 삼십억에서 삼십육억, 전세 십오억 오천에서 십구억 오천, 월세 이억에 오백만 원에서 십사억에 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십오 평 매매 십구억 이천에서 이십억, 전세 십억에서 십억 오천, 월세 일억에 삼백이십만 원에서 사억에 이백십만 원, 삼십삼 평 매매 이십이억에서 이십오억, 전세 십억 구천에서 십이억 오천, 월세 삼억에 삼백이십만 원에서 팔억에 백사십만 원, 사십삼 평 매매 이십칠억 삼천에서 이십팔억, 전세 십삼억 칠천에서 십육억 오천, 월세 이억 오천에 사백오십만 원, 오십사 평 매매 삼십이억에서 삼십사억, 전세 십칠억에서 십팔억, 월세 팔억에 삼백팔십만 원에서 십삼억에 이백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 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. 전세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고 시세도 약 오천만 원 정도 상승하였습니다. 월세도 보증금이 많은 반전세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으며 단지별로 매물이 몇 개 안 남은 상황입니다. 삼십삼 평 기준 가격대가 십일억대 후반에서 십이억 수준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수요 대비 공급이 많이 부족한 상황으로 앞으로 전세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매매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거래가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고 삼십삼 평 기준 이십사억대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며 이십오 평 기준 이십억 오천까지도 거래가 이루어진 상황으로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